지금 누워서 핸드폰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요. 하루에 1분만, 딱 1분만 투자하시면 이중턱이 사라지는 본인의 모습을 거울 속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일단은 몸부터 좀 풀어주시고요. 오늘 두 가지 운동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혀를 입천장에 대고 힘을 탁 주면은 이렇게요. 이 목 밑에가 탁 달라붙는 느낌이 듭니다. 목 밑에 있는 이 활경근에 우리가 긴장도를 높여주는 운동을 해주는 거라서 이 활경근이 늘어나고 처져서 이중턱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혀를 입천장에 대고 힘을 탁 주는 이 운동을 30초 정도 반복해 보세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<laughs> 하는 겁니다. 두 번째, 현대인들이 핸드폰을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 고개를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거북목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목이 겹쳐지면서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. 우리 아랫배에 힘을 딱 주고 어깨를 핀 후에 고개를 위로 젖히고 우리 가슴과 고개가 턱이 최대한 멀어진다 생각하고 이완하는 운동을 해볼게요. 호흡은 천천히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어주시고 반복을 해서 최대한 좀 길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네, 어때요? 좀 없어졌나요? 네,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이중턱이 사라진 본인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고요. 근데 만약 이렇게 운동을 자주 하는데도 거울 속에 내 자신이 이중턱이 처져 있는 게 보인다면 이중턱 근육 묶기라든지 이 이중턱 부분의 지방 흡입을 통해서 개선을 해볼 수 있습니다. 네, 가까운 성형외과 방문하셔서 상담받아 보시길 그러면 추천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